자, 수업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요, 그 동차반 첫 시간인데요. 아마 어, 원래 우리가 이제 동차반 첫 강의를 무료 공개 강의로 해가지고요, 한번 들어와 볼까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신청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요즘 추세가 실강보다는 온라인으로 좀 많이 듣고 계신 비중이 좀 커요. 그래서 실강보다 지금 현재는 한 온천반? 온천반이 이제 온라인으로 첨삭해주는 거 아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시험 문제가 있으면 그 답안지에다 여러분들이 실전같이 시간 재서 쓰시고, 그 다음에 그거를 스캔을 하시는 거예요. 스캔하신 다음에 그거를 음, 보내주시면 어, 태블릿 피씨 같은 걸로 해서 채점해가지고 똑같이 이렇게 다시 메일로 전송해 드리는 거니까, 뭐 위치가 좀 이렇게 어, 여기 학원과 거리가 멀거나 그러신 분들은 온천반도 많이 들으시는 것 같아요. 현재는 대략 한 스무 명 좀 넘게 이렇게 스물다섯 명 뭐 그 정도 신청하신 것 같고, 아직 좀 변동은 있겠죠. 그리고 실강은 뭐 여기 계신 분들 정도나 조금 더 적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편한 방식으로 하시면 좋겠고, 미리 말씀드리면 어, 우리가 어, 요렇게 수업 시작하기 전에 다음 시간에는 수업 시작하기 전에 시험을 볼 거거든요. 여섯 시 반 정도에 시험을 치르고, 제가 잠깐 들어와서 너무 길진 않게 한 십오 분에서 약간 질문도 받거나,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뒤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은 제가 좀 채점을 직접 할 겁니다. 그래서 채점에 대한 코멘트를 좀 이렇게 해드릴게요. 질문사항 같은 거 있으면 음, 그거를 좀 시간이 길어질 것 같으면 제가 전자칠판에다 따로 찍어서 다시 올려드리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기본 강의를 보셔야 되니까 뭐 그렇게 좀 약간 여러분들한테 피드백을 받으면서 수업을 발전시켜 나갈 테니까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OT 요 유인물 좀 하나 잠깐 보실까요? 자, 우선 첫 번째, 수업을 어떻게 진행할 거냐라고 하면요. 어, 네. 수업은요, 우리가 이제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작년에만 해도 우리 동차반이 일 차만 준비하신 분들도 있고 뭐 그런 분들이 대다수였어요. 그래서 좀 짧게나마 구에서 십 회 정도 해가지고요. 예전에는 실강으로 이렇게 수업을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의 수준 자체가 막 차이가 뭐 되게 들쭉날쭉한 거예요. 어, 경제학과 출신인 분들은 좀 일 차 때 또 경제학을 준비하신 분들은 뭐 경제학 베이스가 좀 있는데, 아예 경영학으로 합격하셨거나 베이스가 없으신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예전 같은 경우에는 어, 실강을 했더니, 그리고 기초경제학 얘기도 좀 섞어서 하다 보니까 진도를 많이 나가지 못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예 아, 실전에 시험 가서 좀 어떻게 끌적끌적 해보고 오기만 해도 thank you다 이렇게 생각해서 여러분도 욕심이 없었고 저도 욕심이 많지는 않았어요. 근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시험 난이도가 되게 좀 쉬웠거든요. 그리고 노경이 그렇게 난이도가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끔 실수를 하게 되면 점수가 노경은 팍 떨어지나요? 팍 떨어지는 건 아니고 시험 문제가 어렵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웬만큼만 쓰면 점수가 어느 정도 상향 평준화되는 측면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만 공부하시게 되면 더 이상 뭐 노경을 공부할 건덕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하나 쓰는 방법이, 제가 채점을 하다 보면은 한 요 정도쯤 됐다라고 하면 점수가 이렇게 수렴이 되기 때문에 그 이상 공부하기보다는 대신 복습할 시간도 몇 개 없어요. 뭐 복습에 많은 시간 투입하지 않아도 되는 게 장점입니다. 남는 시간을 인사나 행정에 투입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근데 시험 문제가 되게 어렵게 나와 버리면은 뭐 사실은 위에 끝도 없는데 그 정도는 아니어서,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실강으로 하다 보면 많은 시간 투자하기도 애매하고, 그래서 아예 지에스 일 기 강의를 열까 합니다. 근데 이 지에스 일 기가 우리 노경을 기준으로 보면 충분해요. 음, 그냥 최고 점수 받는데도 엄청나게 제가 봤을 때 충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 사실 노경이 약간 준비가 안 되신 분들한테는 그냥 지에스 일 기 수준만 반복해서 보세요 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기, 삼 기는 사실은 일 기에 봤었던 걸 우리는 매번 시험을 보긴 하는데 일 기에 봤었던 거를 반복하는 거야. 요걸로 하고 계속 반복하는 것이다. 반복하고 또 연습하고 또 반복하고 이런 과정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 일 기 정도만 하면, 예전엔 제가 목표를 높이 잡지는 않았는데 일 기 정도만 하면 시험장 가서 육십 점 이상 고득점만 돼 전혀 지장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기초가 좀 부족합니다. 그러면 요거를 쭉 따라가는 정도로 그냥 한번 버거워도 한번 해보시고, 일 차 경작 하셨거나 뭐 경작과 출신이거나 하신 분들은 지금 하는 김에 한번 최대한 해보세요. 제가 봤을 때는 육십 점 넘을 수도 있을 거예요. 시험 문제가 뭐 아주 어렵게 나오진 않으니까. 일 기 안에 또 모든 예, 내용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에스 일 기를 하고, 대신 요때는 뭐 여러분들한테 질문 받거나 피드백 이런 걸 안 했었는데, 어, 지에스 일 기를, 아이고, 오, 색깔이 막 바뀌었네. 지에스 일 기를 하는 대신에 약간 여러분들과 피드백을 좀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네, 그거는 제가 잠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번 보시면 매번 간략한 총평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게 바로 피드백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채점 같은 거 하면서 느낀 점이라든가 주의해야 될 거. 물론 우리가 영상에 보면 제가 일기에서도 답안을 직접 채점을 다 했거든요. 그러면서 코멘트를 하는 시간이 있긴 있어요. 그것도 여러분들하고 비슷하긴 할 텐데 여러분들에게 맞춰서 좀 피드백을 좀 따로 또 하려고 하니까 그것 좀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 차이가 나는 건 이제 약간 실력 차이가 날 테니까 그런 거에 감안해서 짧게 해드릴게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피드백을 하기 위해서는요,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매주 시험을 볼 텐데요. 시험 보세요. 채점 제가 직접 합니다. 요거 좀 이제 스트레스를 받는 과정이긴 합니다. 준비가 좀 안 됐다. 물론 이제 복습용 시험이기 때문에 강의를 잘 듣고 복습하신 다음에 좀 이렇게 시험 볼 때 오픈 북도 괜찮은데, 여기서 말하는 오픈 북이라는 것은 책을 옆에다 펼쳐놓고 보라는 게 아니라 어? 내가 노동의 수요 공급 관련된 문제가 나왔어. 근데 그게 생각이 잘 안 나. 그럼 책 보시고 공부를 하신 다음에 덮고 쓰시라는 뜻이죠. 아셨죠? 이게 오픈 북이라는 게 옆에 펼쳐놓고 베끼고 막 이러란 뜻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그거를 한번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계속 반복해서 시험 보고 채점하고 하시면 좋습니다. 어, 제가 설명회 때도 말씀드렸는데 동차반 수업과 관련해서 동차반, 어, 이게 빨간 색깔로 했어요, 제가. 수업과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과목이 무슨 과목일까요? 하면은 무슨 과목일까요? 노경하고 사실은 경조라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왜냐면 아니 노동법과 인사와 행정은 여러분들 필수 과목입니다. 이번에 잘 못해도 내년에 어차피 해야 돼. 근데 노경은 뭐냐면 내가 동차반 때 빡세게 한번 했는데 시험장 가보고 느끼는 경험, 감이 있잖아요. 아, 노경은 나랑 진짜 안 맞는 것 같아. 이 생각이 조금이라도 들거나 좀 그렇게 되면 과목을 바꾸셔야지. 경조나 민소 이런 걸로. 근데 만약에 이번에, 왜냐면 동차반 때 흐지부지 하다가 뭐 영기부터 차근차근 다시 뭐 경조나 노경으로 하는데 경조로 쭉 가다가 경조에 암기할 양이 굉장히 많다는 걸 깨닫고 일기 중순쯤, 요즘도 매일 오시는 분이 있어요. 매일에 제가 그동안 경조를 했는데 도저히 이거는 인간이 외울 암기 수준이 아닌 것 같습니다. 노경으로 바꿔야 될까요? 지금은 늦었지. 그러니까 우리가 선택 과목을 어떤 걸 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노경을 할지 경, 뭐 경조를 할지 그 선택 여부가 동차반에서 한번 세게 해보세요. 세게 해봤는데 좀 빡세다고 그랬어요. 지에스 일기는 그래도 영기보다는 조금 더 속도는 올라가니까. 근데 해볼만해요. 원래는 영기는 안 들어도 될 정도로 기초 경제가 있으면 음, 되는데 이걸 빡세게 해가지고 계속 진행을 할까, 또는 야, 경로 이탈 다른 걸로 바꾸자. 그거를 결정하는 순간이라 보시면 돼. 아시겠죠? 그래서 한번 좀 세게 한번 해보시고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선택 과목 바꿀까 계속 할까 그 하나의 잣대로 삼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열심히 해보시면 아마 자신감 얻으실 수 있을걸요? 시험장 가시면. 다음에 다음 페이지. 자, 우리 노경과 관련해 가지고요. 언제나 고민이 되고 걱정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거기 저요. 경제학을 선택 안 했고요. 경영학을 선택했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노경을 들을 수 있습니까? 가능해요. 근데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수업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영기 때 제가 삼분의 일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지에스 영기 때는 경제학의 백그라운드 얘기나 무차별 곡선 이런 것도 설명하거든요. 한계 대체율 이런 것도 많이 설명합니다. 그래서 지에스 영기에 수업에 사용했던 기초 내용을 예, 같이 넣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내용을 한번 강의를 좀 보시다가 무차별 곡선이 어쩌고 뭐 이렇게 뭐 다 아는 내용이면 그냥 그 제끼셔도 상관없고요. 근데 뭐 빠르게 일 점 오 배속이나 이 배속으로 해가지고 한 번쯤 들어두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기초경제 그거 드릴 테니까 같이 병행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여기 나와 있는 거 가능한 한 시험 많이 봐보세요. 삼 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오픈북이라도. 시험 답안지를 많이 이렇게 제출하시면 제가 힘들긴 하죠. 그래서 작년에는 또 우수한 합격자들에게 채점을 좀 부탁해서 좀 편안해가지고 그렇긴 했는데 장단점이 있더라고요. 편안한 건 있긴 한데 여러분들과의 그 뭐 그런 게 좀 없는 것 같아. 아, 물론 제가 일 차로 채점이 오면 그걸 보고 점수 매기는 건 제가 했어요. 그리고 중간에 코멘트도 다시 써드리긴 했는데 제가 직접 그냥 하는 게 뭐 약간이라도 편한 불편함은 있지만 어, 좀 빡세긴 하지만 그래도 어, 좀 더 도움이 되고 저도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께서 합격하신 다음에 제가 누굽니다 얘기하면 아, 답안지 쓴 기억이 나니까 누군지 알죠. 요즘의 단점은 마스크를 해가지고요. 마스크를 벗으면 누가 누군지도 모르고 또 코로나 때문에 무슨 합격자 모임 이런 것도 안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뭐 예전보다 그런 건 없어지는 것 같긴 하지만 채점을 제가 직접 하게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저 누굽니다, 홍길동입니다 하면은 어, 그 기억은 오히려 생생하게 남을 수 있어가지고 좀 제가 직접 채점하고 코멘트하고 저도 보람을 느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픈북이라도 하세요. 옆에 펼쳐놓고 하는 게 아니라 뭐 무슨 노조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그 파트 아 공부했는데 기억이 안 나 그럼 잠깐 책을 한번 쓱 보시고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시험에 응시해 주셔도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수업 들으시는 분들은 여섯 시 반에 오시면은 이제 시험지를 나눠드려서 시험을 볼 거예요. 대략 한 이십오 분 정도 보시면 제가 일곱 시쯤 들어와 가지고 지난주에 봤었던 뭐 코멘트라든가 총평이라든가 채점평을 좀 해드릴 테니까 그거 너무 길진 않게 할게요. 왜냐면 그게 길면 뒤에 강의를 못 들으니까 한 십오 분 정도 넘지 않게 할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쉬는 시간도 우리 거기 맞춰서 있을 텐데 어, 쉬는 시간에도 특별히 할 거 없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시간이 되시면 우리 시험 문제 있잖아요. 그것도 중간에 쓰셔도 돼요. 그래서 집에 가실 때 그 답안지를 실강 들으시는 분들은 제출하시면 되겠고, 인강 들으시는 분들은 역시 시험 시간이요. 지금 지에스 일 기에는 시간 관리하면서 시간 내에 문제 쓰는 연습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가능한 한, 어, 시간에 구애받지 말고요. 많이 많이 쓸 수 있는 만큼 써주세요. 아셨죠? 지금 당장은 내용을 인풋을 머릿속에 넣는 그런 시간이거든요. 아셨죠? 나중에 그걸 조율하고 어떻게 정리하는 거는 좀 차차 뒤에 더 하셔도 돼요. 지금은 묻는 거에 대해서 그래프 그리고 말로 설명하고, 예, 그렇게 하는 거 좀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이렇게 공부하신 다음에 질문을 받을 텐데요. 질문은 카페에 이렇게 하셔도 돼요. 다음 카페에 가보시면 예, 포인트 노동경제학이라 있어요. 포인트 노동경제학, 예, 경제학 여기 가보시면 회원가입하신 다음에 어, 등업 신청을 해주셔야 돼요. 나름 그래도 한 천칠백 명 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약간 잡상인들이 많이 들어와서 광고하고 도망가고 이래가지고 등업 신청을 받게 됐거든요. 다 등업은 해드려요. 그러니까 신청하시게 되면 여기에다가 질문을 올리셔도 되겠어요. 음, 아셨죠? 질문은 여기다 올려도 되는데 어, 제가 매일매일 카페에서 상주하진 않거든요. 오늘도 막 오후에 수업 있고 채점하다 오고 막 이렇게 되니까 바로바로 질문은 못 해드려도 어, 시간 날 때마다 들어가서 답변 드릴 테니까 여기다 해도 되고, 아니면 뒤에 가보시면 질문지가 따로 한 페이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온첨 하시는 분들한테도 같이 첨부해서 드리긴 할 거니까 내가 이렇게 공부하다가 질문이 있거나 궁금하거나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사항이 있으시면은 거기다가 질문지에다가 질문 내용을 쓰셔가지고 제출해 주시면 제가 총평을 할 때 좀 그걸 설명드리거나, 아, 요쪽 부분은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고 힘들어하는구나 라고 하면은 따로 제가 이렇게 뭐 여기다가 해서 전자칠판에다가 뭐 십오 분 이렇게 찍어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게 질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공부를 하면은 질문거리가 많이 생기고 공부를 안 하시면 질문거리도 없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음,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동차반은 이렇게 진행될 거예요. 그래서 오시면 강의를 보시는데 그 전에 시험을 볼 겁니다. 시험에 응시하시고 그 다음 강의를 들으시고, 근데 시험 끝난 다음에 제가 한 코멘트를 음, 한 십오 분 정도 와서 할 거예요. 아셨죠? 그러니까 이제 온첨 들으시거나 온라인으로 하시는 분들은 뭐 이 찍은 영상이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그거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저의 코멘트가 끝난 다음에 영상을 보시고, 뭐 아무튼 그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음, 실강의 장점은 뭡니까 하면은요, 약간 뭐 현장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리고 집에서 노트북이나 컴퓨터로 이렇게 인강을 쭉 보시는 것도 괜찮지만 어, 사람이 욕심이 생겨요. 그래서 다른 과목도 그런데 여러분들이 뭐 일 점 오 배속으로 막 속도를 올리시더라고. 근데 경제학 같은 경우는 살짝 중간에 그래프도 많고, 제가 말을 느리게 하는 건 아니고요. 이 그래프가 빨리빨리 지나간다고 해가지고 사실 내용이 다 이해가 되면, 아 그럼 작년에 공부한 친구가 제일 잘하게, 재작년이면 더 잘하고 그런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이해하는 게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아, 나 속도 배속 올려서 빨리 이 강의를 끝내고 음, 그런 마음이 들긴 하는데, 실강이면은 글쎄 학원에서 일 점 오 배속으로 틀어주진 않겠죠. 그러니까 약간 그 속도에 맞춰서 어, 현장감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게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제 생각에는 뭐 긴장감을 늦추지 않고 어, 학원에 오는데 너무 많은 시간이 소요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어, 실강을 추천드리고, 그게 아니면은 그냥 온천반을 하셔가지고 그냥 온라인으로 해서 스스로 자기 컨트롤을 잘 하시게 되면은 나쁘지 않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 어, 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오늘은 첫날이어서 그냥 간단하게 제가 한 이십 분 정도 이렇게 했고요. 요런 식으로 한 십오 분 정도 어, 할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질문해 주시고 뭐 그러면은 음, 괜찮지 않나 해요. 거듭 말씀드리는데 동차반 수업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선택 과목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과연 이 과목이 나랑 맞나 안 맞나. 우리가 꼭 노경뿐만 아니라 경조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그럴 텐데 한번 해보세요. 음, 주로 일기 강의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하는데 뭐 유미쌤이던 이렇게 수업을 들어보시면 공부할 양이 되게 많아. 그래서 어 이거는 도저히 내가 암기할 건 아닌 것 같다. 그러면 어, 좀 이렇게 노경으로 바꾸는 것도, 그것도 바꿀 수 있는 그나마 최적의 시간이 지금이고, 연기 시작해버리면 그때는 선택 과목 바꿀 수는 없지. 그때는 이제 뭐 민소 어, 또 다른 세상입니다. 그렇게 때문에 아마 제가 봤을 때는 한번 동차반에서 에, 기본 노동법이나 다른 과목도 하는 데까지 해보시고 노경도 하는 데까지 해보셔서 시험장 가서 내가 어디까지 과연 할 수 있는지, 희망이 보이는지 그런 것들을 테스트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 오늘은 요렇게까지만 하고요. 오티하고 본 강의요. 저 이렇게 나가면 이제 영상을 틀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끝나고 잠깐 뒤에 있을 테니까 개별적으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잠깐 질문해 주시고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